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딸꾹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어, 딸꾹질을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분들은 거의 아마 없을 겁니다. 어, 우리가 또 뭐 성인이 돼서 경험 못했다라고 해도 아이 때 딸꾹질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이런 딸꾹질은 도대체 왜 생기느냐? 어, 보통 이제 우리가 횡격막이 어, 갑작스럽게 수축을 해서 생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럼 그러한 수축, 갑작스러운 수축은 왜 생기느냐? 그것에 대해서는 또, 어, 정확히 알려진 그런 기전은 없습니다. 그런데 이제, 어, 보통 우리가 이제 한의원에서는 이 딸꾹질을 이 침으로서 잘 치료를 합니다. 대개는 이제 한의원에서 한의학적으로 볼 때는, 어, 기의 흐름이 정체되었다. 보통 어떤 경우냐면은 갑작스럽게 추워지는 경우죠. 우리가 뭐 찬물을, 찬 음료를, 아니면 찬 술을 마셨다. 추운 데서 마셨다. 아니면 보통 이제 찬물에 샤워를 했다. 그래서 갑작스러운 온도의 변화, 이런 경우 가장 많고요. 또 이제 급하게 먹었다. 그 다음에 과식을 했다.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물론 또 우리가, 어, 음식을 먹다가 또 뭐 갑작스럽게 웃는다, 또 운다, 아니면 갑작스럽게 화를 낸다, 뭐 이런 경우도 어떤, 어, 기의 흐름이 어, 조금 원활하지 못하고 정체돼서 그럴 확률이 많습니다. 근데 우리 이제 뭐 딸꾹질이 대부분 경우는 쉽게 멈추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오는 환자 중에는 어, 한 보름 정도를 계속해서 딸꾹질을 해서 여기저기 다니다가 안 돼서 오신 분도 계신데, 그분한테 이제 침을 딱 놔드리는 순간에 <laughs> 멈추었습니다. 다행히. 근데 그분이 이제 허탈하게 계속 웃으시더라고요. 자기가 이렇게 보름 동안을 고생했는데 이제 한 번에 나으니까. 또 이번에도 이제 제 강의를 듣는 학생이 또 한번 그 딸꾹질 때문에 시험 공부를 못하겠다 해서 왔는데 마찬가지로 그 경우도 치료가 잘 됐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분들은 대개 이제 오랫동안 멈추지 않은 분들은 이 소화 흡수하는 기능이 좀 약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침을 놓으면서 배에다 뜸을 하고 핫팩을 하면서 따뜻하게 해주면은, 어, 그것이 정상적인 리듬을 회복해서 낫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우리가 이제 중환자들의 경우에는 뭐 뇌종양이랄지 아니면 이 소화기계의 암 같은 경우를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분들은 일단 한의원에서 침 치료를 해보시고 만약에 이제 안 되면은 더 좀 정확하고 정밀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